아빠랑 여행을 같이 간 지 얼마나 됐지?
대구 갔다 오고 없었지.
근데 아빠랑 내가 부산 가는 건 처음 아닌가 아빠?
그럴걸.
부산을 아빠가 언제 마지막에 갔어?
음.
아빠 그 코미디언 페스티벌 그게 아빠 마지막 아니야?
아, 페스티벌을 갔었다. 해마다 한 번씩은 국제 코미디 아트 페스티벌 때문에 꼭 한 번씩은.
오늘 아들이랑 같이 가는데 아빠가 내 미스타킴 채널에 나온 적이 없었지?
음. 없지.
그 아빠 여기 우리 카메라 보고 미스타킴 채널 구독자 우리 여러분들한테 한마디 좀 해주세요.
음. 미스타킴 구독자 여러분, 저 여기 아버지 김학래입니다.
<laughs>
뭐 이렇게 제가 해도 이 출연료라든가 이런 거 문제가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 싹 내키는 거나 사실 싹 내키는 거나 저는 이제 그냥 제가 가는 거지. 이건 일종의 서비스 차원으로 해주는 거지.
네.
별로. 그렇습니다. 썩 좋지 않은 기분으로 갑니다.
조만간에 제가 돈 많이 벌면 드릴게요.
말로만 얘는 옛날부터 돈 많이 벌면 뭐 벤틀리를 사준다는 둥 말로는 뭘 못해.
아빠랑 여행도 되게 오랜만에 가는 것 같고, 부산을 아빠랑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부산에 가가지고 오늘은 진짜 아빠랑 좀 맛있는 것도 먹고, 우리 미스터킴 구독자 여러분들도 시간 나실 때 이렇게 또 아버지랑 같이 여행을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충주 휴게소로 왔는데 또 아빠가 고속도로 올 때마다 항상 먹는 게 뭐죠?
호두과자지.
그래서 여러분들 호두과자 준비를 해봤는데 하나 드셔보세요.
호두과자는 따끈따끈해야 진짜 호두과자가 맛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고속도로 휴게실 같이 잘 돼 있는 데는 없어요.
그 여러분들도 어 뭐 어디 내려가시거나 뭐 고향 가시거나 여행 가실 때 이렇게 또 휴게소를 좀 많이 이용해 주시는 것도 너무나 경제활동에 어 좀 좋다는 점.
거기에 추억을 또 만드는 거예요.
오늘 재밌는 브이로그가 되길 바라면서 부산에서 만날게요.
부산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어우, 아빠 어떠세요?
뭐, 뭐가 어때? 부산이구나.
부산이구나. 별로 뭐 반응은 없네요. 큰 반응은. 오랜만에 나도 부산에 오는데 어, 좀 설레요.
저 설레일 것까지는 없고.
예, <laughs> 전 설레는데요. 그래도 우리가 이제 부산에 왔으니까 언양불고기를 한번 먹어야지.
뭐 어떡하라는 거야? 또 언양 가서 먹어야 되는데? 부산에서 언양 불고기 먹는 데라는 게 아니, 크게 감동되진 않지.
좀 이상해? <laughs> 아빠, 여기 광안리 쫙. 야, 여러분들 광안리 도착했습니다. 자, 아무튼 우리가 또 오늘 저녁을 먹고 아빠랑 또 여러 가지 추억을 한번 쌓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부산에 왔는데 많은 분들께서 언양불고기를 어, 그렇게 추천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부산집이 그렇게 맛있다는데 제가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한번 비춰주세요.
삼 인분이에요.
저는 한 육 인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겠다, 근데. 와, 진짜 장난이 아닌데? 맛있으실 것 같으세요?
오랜 경험에 의하면 식당 분위기라든가 구워주시는 분들 그 미모라든가 어, 이런 여러 가지를 보면은 금방 여기가 어떻게 맛있을지 그거 나오는 거 아닌가?
미모. 여러분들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되게 강하지 않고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담백하고 또 장아찌 이런 거에 싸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고기 얹어서 찍고 소스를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어때요?
네 생각이나 내 생각이나 똑같을 것 같아.
어때?
네.
된장찌개가 그렇게 맛있다고 하는데 도대체 뭐가 들어있길래 이 된장찌개가 맛있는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엄마 갖다 주고.
아, 근데 맛있네.
음.
된장찌개가 우수합니다. 고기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된장찌개 꼭 같이 드세요. 최고예요, 제가 봤을 때. 또 나왔고요. 정말 부산 와서 아주 호강하고 갈 것 같습니다, 오늘. 아버지랑 또 좋은 추억 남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돈은, 음.
내돈내산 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밥 좀 먹을게요. 네. 맛있다. 많은 분들께서 또 우리 김학래 선생님이랑 또 저 미스타킴 사랑해주셔서 정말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부산 오셨을 때 한번 꼭 들려보시면 정말 맛있는 불고기집 맞죠?
예, 여기 와가지고 불고기 먹는데 일하시는 분들이나 모든 분들이 그래도 결혼 안 한 역시 총각을 좋아하는 것 같아서 괜히 결혼했나.
네네. 네. <laughs> 여러분들 그리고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게 절대 광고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정확하게 제가 카드로 결제를 했고요. 여기 피피엘을 받고 하는 게 아니라 너무나 그냥 어머님들이 좋아해 주셔서 홍보 한번 해고, 하고 싶어서 했다는 점.
아, 아니에요. 예. 뭐 우리 그렇게 저기 하지 없진 않아요. 그냥 밥은 먹고 삽니다.
네.
하여튼 오늘 아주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자, 레디 큐!
이 차량을 여러분한테 선보이는데 슈퍼카들이 거의 가격이 어, 이거 이 니스 아니 보다는 작습니다.
맞습니다. 네.
백 리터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
어, 백 리터 들어가는 차예요.
부자 채널 또 오전부터 촬영이 있었어가지고 하, 참 힘드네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차입니다, 여러분들. 마세라티. 나 탈 수 있을까, 세영아? 열심히 해서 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에 왔으면 또 밀면 아니겠습니까? 와우. 과연 이 밀면.
밀면 떨어지잖아. 옥상에서 밀면 안 되지.
에휴. <laughs> 이게 근데 국물이 되게 빨가네요. 제가 요 밀면 한번 여러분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진짜 맛있는 또 밀면집이랑 브런치까지 준비를 또 해주셔서 브런치를 또 한번 찍어봐야겠죠? 이야, 여기는 무슨 미국에서 온 것 같은 부산 밀면이 어떨지. 부산은 밀면 아닙니까? 제가 이런 말하기 좀 그럴 수 있겠지만 서울냉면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저는 이제 밥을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테일러 컴퍼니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정장 컨텐츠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정장 이제 가봉을 한번 했었습니다.
동영 씨가 좋아하는 원단을 준비했고요.
어, 뭐 이거 한번 입고 오면 될까요?
네.
김혁 대표님께서 바지를 봐주시고 계십니다. 살짝 지금 엉덩이가 조금 끼긴 끼는데, 네.
시작할게요. 제가 사이즈도 맞추겠지만 거기는 좀 체형 처리하는 거지.
보면 영화에서 디카프리오 나왔던 정사 불러서 정장 맞추잖아.
Catch Me If You Can?
저희도 출장을 해요. 동영 씨는 편안함도 좋겠지만 몸의 라인을 조금 살리는 핏한 느낌을 좀 살려드릴게요.
김학래 선생님도 이제 이 차 가봉이 있으신데 김혁 대표님이 따로 이제 직접 또 가셔서 이 차 가봉을 하실 거고 완성본까지 멋진 양복을 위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광안리에 왔습니다. 아빠랑 일 박 이 일 여행을 하면서도 정장을 찾으려고 한번 들렸는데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혁 대표님, 어, 같이 했었는데 어, 오랜만에 본인 소개 한 번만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테일러 컴퍼니를 현재 브랜드로 운영하고 있는 대표 김혁이라고 합니다. 멀리까지, 광안리까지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옷으로 메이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또 이사님도 한번
반갑습니다. 멋진 양복을 만드는 테일러 컴퍼니의 고병현 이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아버지 거부터 한번.
선생님 옷은 기본 네이비 컬러의 수트 한 벌이랑 턱시도도 한 벌 준비했고요. separate 옷을 되게 잘 입으시더라고요. 이번에 separate까지 이렇게 세 번 준비해봤고, 우리 동영 씨는 총 네 벌의 컬러의 옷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네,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벌입니다, 여러분들. 세 벌과 네 벌.
<laughs>
아, 이제 아빠 양복부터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첫 번째 피팅해볼 옷은 기본 네이비 컬러 수트입니다. 지금 피팅 한번 제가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무슨 무대 같이 넉넉하게 되게
오늘 내, 내 유튜브인데 아빠가
이렇게.
제 채널인데 아버지가 오늘 메인이신 것 같은 느낌. 육십 대도 이렇게 맞춤을 했을 때 얼마나 멋있을까 한번 저희 아버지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정장도 기대해주세요.
자, 커튼 열겠습니다.
야, 아빠 멋있다.
근데 뭐 연예인이니까 옷을 많이 맞춰 입어봤는데 아주 마음에 몸에 착 맞게 요 길이, 팔 길이, 품 이런 게 저는 딱 맞아요. 그리고
아니 아빠 그 뭔가 신랑 저 결혼할 때 그 정장을 입은 것 같은 느낌. 제가 빨리 결혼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아버지. 아, 너무 멋있네.
야, 이거 오래간만에 입어보니까 좀 쑥스럽구나.
옛날 스타일 아닌가요, 그거? <laughs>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주 good이에요. 입어본 김에 패션쇼 하듯이.
좀 옛날 스타일 아닌가요, 이게?
이게 옛날 스타일이야?
부장님이신 것 같은데요?
어?
우리 회식 가야 될 것 같은.
지금 아빠 회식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늘 빼면은 내일 또 난리가 나고요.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가 이제
어제부터 부산에 내려오면서 봤던 표정 중에 제일 밝고, 아버지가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아빠 이렇게 항상 아빠 백만 불 아가미서 이렇게 웃고 다니세요, 아버지? 네?
두 번째 턱시도 피팅 끝냈습니다.
야,
음, 턱시도의 가장 중요한 데는 요 앞에 이 공단으로 된 네.
이 앞에
요거, 요게 매끄럽게 아주 잘 제대로 떨어진 것 같고 원단 자체도 쭉쭉 줄이 좀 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혹시 연예대상 나갈 일이 계신가요?
없어.
없으세요? <laughs> 인생이 이제 시작이세요?
어,
칠십부터 아닌가요, 인생?
어깨도 너무 이거 새 옷에 이렇게 어깨를
아, 어, 예. 어.
아버지 근데 다시 한번 얘기지만 제 채널이에요.
어.
여기 우짜 채널 아니에요. 네.
네 채널, 네 채널 그러는데 나 같은 사람이 나와야 네 채널도 빛이 나고 많은 분들이 연예인들이 나와야 그게 되는 거지.
네. 아, 연예인인데 그 대표님 한번
어?
네.
이거에 대해서 설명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네.
네. 명암에 따라서 이 스트라이프가 자연스럽게 이제 도드라져요.
음.
턱시도는 조금 더 커 보여야 되고 길어 보여야 되는 그 느낌이 있어요.
음.
남성미를 조금 이 peaked lapel을 해서 조금 더 살렸어요.
어.
이 옷이 저를 살리는 엄청 좋은.
아버지 다시 한번 또 갈아입으시죠.
네, 이제 마지막
한 벌 남았어요.
너무 서두르는 거 아니냐? 네 시간 때문에 내가 시간을 많이 뺏길까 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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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 아니 또 멋있게 한번 입고 나오시죠. 세 번째 이제 스토리 투어 하러 가셨는데 저도 빨리 한번 좀 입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콤비고요. 이제 separate 이제 패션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아빠 이게 진짜 멋있다. 야, 나는 육십 대들이 이렇게 흰 바지
음.
네.
이게 난 너무 멋있는데 어우, 너무 트렌디하다.
음. 내가 블루진을 워낙 좋아하니까 청바지에 걸쳐 입어도 음. 너무 멋있게 연출할 수 있겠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개인적으로 제가 신경을 가장 많이 쓴 옷은 네, 지금 입으신 콤비입니다.
어, 콤비
얘는 살짝 오픈해서 입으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시고요.
음.
지금 위에 입고 계시는 거는 이제 울입니다. 울인데 밑에는 이제 코튼으로 준비를 했어요. 안에는 이제 좀 더 시원하시라고 백 퍼센트 린넨으로 준비를 해서 이제 나중에 스니커즈를 신으셔도 괜찮으시고요.
네. 어.
위에 있는 자켓은 라운드 셔츠에다가 예, 청바지를 까서 같이 입으셔도 괜찮으십니다.
음. 음. 어.
스포티하네요.
어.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아우, good! Good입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 나 칼라도 마음에 들고 몸에 탁탁 붙는 것도 마음에 들고.
오늘 세 벌을 입어봤잖아.
음.
어, 어때요?
다 특색이 다 다른데 너무 마음에 들어. 몸 체형에 맞게 정말 멋지게 만들었어요.
아버님 이제 앉아 계세요.
예.
정장을 입었을 때 어떻게 바뀔까 한번 보시죠. 지금 살짝 여러분들 옷 입고 있거든요. 문제가 뭐냐면 지금 난 비열한 거리 있잖아요. 그 느낌이 나네.
자, 나올게요.
하, 영화에서 볼 법한 부산에서 영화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스타일. 반응이 안 좋으시네요?
아니야, 이렇게 앞에 가서 보려고.
사전에 제가 얘기를 했을 때 너무 핏해서 작은 거는 싫어한다고 하셨어요.
아, 맞아요.
소매도 약간 길게 살짝 루즈하게 제작을 했습니다.
얘를 딱 벗으면 아주
남성미가 많이 도드라지죠.
네, 와이셔츠 선전하러 나온 거야? 뭐, 뭐야?
아, 와이셔츠가 아니라 너무 셔츠가 타이트한 거 아니냐.
넌,
근데 일부러 이제 이거를 좀 강조를 시켜주셨다. 너무나 예쁜 것 같고 스트라이프 같으면서도 체크 같은 느낌.
네.
일반 뭐 피케이티를 입어도 저는 예쁠 것 같고요.
어, 괜찮.
두 번째 한번 정장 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는 진짜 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런 색을 한 번도 안 입어봤거든요. 아빠 나 이런 색 본 적 없지?
음, 없어.
근데 이게 너무 어떤 자리에 갔을 때도 고급스러운 그런 색감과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제냐, 이게 보일지 모르겠네요.
음.
제냐 루, 아, 루피, 아, 루피아나 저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버지.
로로피아나.
소매를 제가 그렇게 짧게는 안 입어요, 저는. 김영 대표님께서 다 이거를 수정을 조금만 했으면 좋겠다, 살짝 좀 올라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셔서 믿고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또 뭐 수정할 때가 있나요?
딱히 수정할 게 없고요. 가슴 펌핑은 그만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가봉을 서울 가서 했었어요. 서울 했었는데 그때보다 훨씬 커졌어요.
맞아, 맞아.
볼륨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커졌어요.
제가 입었을 때 셔츠가 조금 이제 타이트한 느낌이 들어서 셔츠도 조금은 수정을 봐달라고 좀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세 번째 옷입니다.
어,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good이야. 너 네 스타일이야. 네가 좋아하는 조끼까지
이, 맞아요. 아, 완전 제가 좋아하는 타입이어가지고.
네 스타일이야. 나 옷 딱 볼.
근데 이게 처음 두 번째 것까지는 이태리 원단, 지금부터는 영국 원단인데 스카발이라는 걸 썼고, 정말 똑같은 사이즈로 제작을 맞춤을 해주셨는데도 얘는 되게 좀 타이트한 느낌이 들어요. 몸에 감기는 느낌.
이태리 원단은 아무래도 조금 부드럽게 떨어지는 그렇게 이제 직조를 했던 이제 성질이 있다면, 이제 영국 원단들은 아무래도 이제 눈비가 많은 국가다 보니까 한 번 더 이제 가로로 꼬아서 짱짱하게 돼 있어요.
음.
원단이 내 몸을 정확히 잡아준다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같은 사이즈로도 분명히 이태리 원단과 영국 원단의 예, 실루엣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
음.
혹시 이사님 거랑 똑같은 건가요?
네, 가서
자, 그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같은 저희가 원단이고 이제 건장한 체형,
뒤태가 굉장히 섹시하다고 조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그 젊은 씨이오
젊은 씨이오 표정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예를 들어 다정하고 젊은 씨이오.
한 했어야 네.
아.
마지막 옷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스카발 마지막 어, 정장이고, 아까랑 똑같은 영국 원단으로 맞춰주셨는데 좋네요.
좋다. 음. 음. 내가 볼 때는 색감으로 본다면은 노티가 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미스터 킴이 입었을 땐 전혀 아니야.
아, 괜찮아요?
어, good이야.
아빠는 지금 내가 네 벌을 입었는데 뭐가 제일 괜찮았어?
음. 그게 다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어, 다 괜찮다 이거지.
다 다르다?
가봉했을 때 사이즈보다 몸이 굉장히 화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몸이 많이 커졌고요.
음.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조금씩 손을 봐드릴 거고, 동현 씨가 입었던 컬러를 많이 벗어나지도 않으면서 옷을 네 벌의 느낌을 다 다르게 주고 싶었었어요.
아.
정말 남성미가 넘치는 몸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수트에서 많이 드러내고 싶었었어요.
음.
저희 아빠랑 부산 여행을 와서 많은 정장을 또 선물로 또 주셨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여기 옷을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너무 오늘 해피합니다.
네.
행복합니다. I am happy.
많은 도움을 주신 우리 두 분이서 한마디씩 어, 우리 미스터킴 구독자들한테.
몇 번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인사드리고 어, 너무
어? 내가 여기서 있으면 안 되나? <laughs> 미안. 저 안에서 옷 갈아입고 있어.
또 선생님 모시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일들만 있기를 기원하면서 제작했습니다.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즐겁고 유익한 경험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늘 최선을 다하는 테일러 컴퍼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땠어요, 아빠 일 박 이 일 동안?
우리 나이에 요런 아들하고 함께 공유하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우리 미스터 김한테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오랜만에 또 우리가 같이 왔잖아요.
그럼.
그래서 그런 부분이 난 너무나 좋았고, 촬영을 또 응해주시면 또 제가 또 좋은 컨텐츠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네. 네, 아주 좋은 생각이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아들하고 시간을 공유할 수가 없어요. 좋은 시간들이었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부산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딸랑딸랑 알람 설정.
또 재밌는 컨텐츠를 만들기까지 또 열심히 여러분들 노력하겠습니다. 뭐든지 항상 우리 구독자님들 덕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